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8장 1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느헤미야 8장 1절에서 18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으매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서 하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hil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비니와 세베랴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나넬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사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또 일러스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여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에스라부터 시작해서 느헤미야의 내용을 같이 함께 묵상하는 중입니다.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그 에스라 느헤미야는 본래 한 권으로 구성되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에스라 10장 그리고 느헤미야 13장의 내용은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시작하는 이 장엄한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내용을 보여주고 있죠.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 보면요. 에스라 1장부터 6장까지는 돌아온 이들이 성전을 회복합니다. 그리고 에스라 7장부터 10장까지는 공동체를 회복하는 것을 보여주죠. 그리고 느헤미야 1장부터 7장까지는 무엇을 합니까? 성벽을 회복하는 것 보게 됩니다. 고레스 칙령 이후에 돌아온 뒤로 100년이 지났을 때 드디어 성벽이 완성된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느헤미야 8장부터는 무엇이 이루어져야 할까? 이것을 염두에 볼 때 한 가지 발견하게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느헤미야를 아마 끝까지 읽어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상한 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봉헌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에스라 6장에서 성전 건축을 마쳤을 때는요, 곧바로 에스라 6장 15절에서 성전 봉헌식을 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 7장 1절에서 성벽 공사가 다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성벽에 대한 봉헌식은 느헤미야 12장 27절에 가서 합니다. 한참 뒤에 가서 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직 뭔가 할 것이 남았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그 뭔가 할 것이 바로 오늘 8장부터 시작하게 되죠.
오늘 이 본문은 에스라와 느헤미야 가운데 가장 가슴 벅찬 장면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 내용을 세 부분으로 나눠서 함께 살펴본다면요. 먼저 1절부터 4절까지는 수문 앞 광장에 백성이 모인 이야기가 진행되어지고요. 5절부터 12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13절부터 18절까지 늘 말씀 이후에 드러나는 삶의 태도인 절기 예배가 보여지죠. 앞단락부터 같이 함께 말씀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단락이 1절부터 4절까지인데요. 1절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6장 느헤미야 6장 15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한 가지, 성벽 공사는 52일 만에 마쳐졌고 그때는 6월 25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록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공사를 하면서 이 사람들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사람들이 에스라에게 갑자기 요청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와서 들려주기를 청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째 달이 이르는 날, 이스라엘의 절기로는 새해의 시작을 알리는 나팔절 7월 1일에 백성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들게 됩니다. 그리고 2절부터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리고 그들의 요청대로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져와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꽤 긴 시간이에요. 사람들 앞에서 율법책을 읽는데 4절에 보니까 그때 단을 하나 세웠고 에스라의 좌우에 아마도 제사장 또는 레위 사람들로 보여집니다. 오른쪽에는 6명, 왼쪽에는 7명이 서 있는 가운데 이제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아마도 에스라가 단 위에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두 에스라를 주목하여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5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 5절 시작되어지는데요. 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어떻게 했습니까? 일어섰다라고 합니다. 특별히 일어서다라고 하는 의미, 우리가 어떤 반가움이나 존중의 의미로서 누군가를 향해서 일어서는 것처럼 여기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이 장면을 이렇게 좀 연상해보고 상상해보는데 이것은 단순히 예배 가운데 우리가 앉았다 일어섰다 하는 그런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도 내가 말씀을 얼마나 경외하는가, 이것에 대한 표현 아닌가 싶거든요. 이 말씀을 통해서 저를 점검해 보게 돼요. 단순히 내가 말씀을 대할 때 어떤 성경 공부를 위한 수단으로서 사용하지는 않는지, 단순히 활자 또는 글자의 개념으로서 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서 내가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가. 이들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경외함으로 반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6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그런 다음에 에스라가 했던 것은 아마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의 반응이 세 가지였는데, 첫 번째, 손을 들었다. 이 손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의미로서 손을 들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 그들의 입으로 아멘 아멘 하였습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이 말씀에 전적인 순종을 하겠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한다라고 하는 것은 확정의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멘 아멘 하였다. 세 번째로는 몸을 굽혀서 얼굴을 땅에 댔다. 최고의 경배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때 말씀을 듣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이때는 설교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갔고 그 말씀이 선포되었던 것이었어요. 이제 목회자의 입장에서 이 설교라고 하는 시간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뭘까? 가장 처음에는 이 설교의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남산교회에 처음 왔을 때 새벽 설교할 때 이렇게 앞에서 성경 봉독할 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교독하기도 했고, 아니면 내용이 길면 짧게 뭐 두 절, 세 절만 이렇게 읽기도 하고 바로 설교하고 그랬거든요. 네, 그랬는데 이제 나중에 선배 목사님이 저를 따로 부르더니 합독하는 게 전통이라고 그렇게 하라고 <laughs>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굳이 시간을 절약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했었는데, 근데 요즘 새벽에 이렇게 설교하면서 이제는 알겠더라고요. 새벽 예배 이렇게 드려지면서 가장 소중한 시간이 뭘까? 그건 우리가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술로 선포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별한 해설이 없어도 이것을 읽는 것만으로도 그 말씀이 살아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오늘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는 위력이 얼마나 큰지를 경험하는 시간, 이 시간이야말로 얼마나 귀한 시간인가.
에스라는요, 오늘 이때 읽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도 얼마나 충분히 감격적이고 능력이 있었던 것인지를 이 모두가 경험하는 것이었죠. 물론 읽어갔기 때문에 아마 오랜 시간 동안 이런 말씀을 듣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겠는데 충분히 이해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돕는 사람들이 거기에 있었던 것 보게 돼요. 7절에 보니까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곳곳에서 레위 사람들이 에스라가 선포하는 그 말씀 중간중간 가운데 이 말씀을 해설해 주었더라. 해설해 줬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자 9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그러자 백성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들의 삶 가운데 선포되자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회개의 눈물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생생하게 들려지게 되자 눈물이 쏟아지더라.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셨는지요? 단순히 내가 뭔가 억한 심정 때문에 감정이 격하게 복받쳐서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함으로 인하여 흘리는 눈물. 저는 아마 신대원 2학년 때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때 같이 공부하던 목사 전도사님이 JDM이라고 하는 선교단체에 소속되어 있었고, 그분이 저에게 하루는 권하기를 저기 신촌에 말씀 사경회 한다라고 해서 같이 가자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같이 한번 갔습니다. 갔는데 정말 지루하더라고요. 3시간 내내 그냥 설교만 주구장창 하는데 그 설교도 되게 막 특별한 기교도 없고 그냥 밋밋하게 성경 읽고 해설하고 읽고 해설하고 그 시간이 막 3시간 계속 이렇게 진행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한 2시간 반쯤 지났을까요? 이렇게 말씀을 잘 듣고 있는데 이렇게 눈물이 딱 흐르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염없이 울게 되는데 말씀 마치고 기도하고 서로 막 이렇게 때로는 너희 앞에 축복송도 하는데 막 눈물이 막 멈추지가 않아서 막 저기 막 구석에 쭈그려 앉아가지고 계속 울었던 기억. 버스 타고 이렇게 기숙사 들어가는데도 하도 울어서 사람들이 막 저를 쳐다보면서 막 이상하게 막 보는 그런 상황들.
그런 눈물이 흘리는 기억들이 있었는데 이들의 눈물이 그런 눈물 아니겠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 가운데 떨어졌을 때 내 삶 가운데 주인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살아왔던 나의 삶이 너무도 부끄러웠던 그 삶이 눈물로밖에 표현되지 않는 그 답답함과 그 괴로움 때문에 꺽꺽거리고 그냥 울 수밖에 없는 괴로워하는 시간이 그들 가운데 있지 않았는가? 그런데 옆에 있던 레위 사람들이 또 에스라가 느헤미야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은 슬퍼하지 마라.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날이지 않냐라고 하면서 10절 후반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주님을 즐거워하고 주님을 기뻐하는 것, 주님으로 행복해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그러니 뚝 울지 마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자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가장 핵심이 되는 구절을 꼽아라 라고 한다면 12절 꼽고 싶습니다. 모든 백성이 서로 나누고 크게 즐거워하다. 여러분, 먹고 마셔서 즐거운 겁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역사하실 때 누리게 되는 그 즐거움과 기쁨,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그래서 기쁜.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이 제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남산교회 가운데, 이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그 말씀이 밝히 들려짐으로 인하여 기뻐함이 넘치게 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기쁘고 즐거워하게 되어지는데요, 그 날이 하루만 그랬던 것 같지 않아요. 여러 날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말씀 가운데 기록되었던 초막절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첫째 날 모였는데 초막절은 15일이거든요. 7월 15일. 자, 그러자 사람들이요, 13절 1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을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말씀을 밝히 알고자, 달리 말하자면 말씀대로 살아보고자, 말씀대로 행하고자 에스라에게 와서 초막절 절기를 지키겠다고 하면서, 그래서 16절 17절 모든 백성의 규례대로 초막절 절기를 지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동일하게 17절 마지막에 보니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크게 기뻐하여.
말씀을 들을 때에도 그들이 기뻤어요. 그런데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도 이들 가운데 기쁨이 넘쳐났다라고 하는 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죠. 그리고 보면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입니다. 마지막 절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이들이 7일 동안 절기를 잘 지켰더라, 말씀을 잘 지켜 행했다라고 하는 기사로 마무리가 되어지죠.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요, 성벽이 완성되어졌고 아직 봉헌식을 하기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무엇을 하는 것 오늘 보게 됩니까? 7월 1일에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듣는 말씀이 이어져 7월 15일에는 절기를 지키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가 되어지게 되죠. 말씀을 듣고 말씀을 행하는 장면이 오늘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 있죠. 여러분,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보이는 성벽 너머에 진짜 세워져야 할 보이지 않는 성벽이 있었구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삶이 세워져야 했구나. 말씀이 사라지게 되는 삶이 세워져야 했구나. 이것이 진짜 세워져야 할 성벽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알게 돼요. 그러고 보면요, 느헤미야가 왜 그렇게 성벽을 세우려고 했었는지, 여러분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성벽을 왜 그렇게 세우고 싶어 했습니까? 너무 쉬운 대답이지만 필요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왜 필요했냐면요, 성벽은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밖으로부터 대적에 대한 보호의 울타리가 되어졌어요. 두 번째, 안으로 넘어야 되지 말아야 하는 경계선이 되어졌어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선포와 말씀의 삶이 견고하게 성벽으로 세워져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지 않나. 여러분, 밖에서요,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는 이때에 말씀이 우리를 든든하게 지켜줍니다. 더불어 바벨론의 음녀와 같이 우리를 유혹하는 이 세대 가운데 우리가 넘지 말아야 할 선이 무엇인지, 그 경계가 무엇인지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으로 주어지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시대의 교회에 대한 매체의 보도들을 보면 참 속상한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교회가 휘청거리고 교회가 얼마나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는지 너무 속상하죠. 이때 우리가 세워야 할 성벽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 번 더 세워지는 교회가 되어야 하겠다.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울타리가 되어서, 아마 이 표현 너무나도 멋진 표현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도행전 9장 31절에 보니까 이 표현을 씁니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라는 표현을 써요.
오늘 이 교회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더불어 교회로 부름을 받은 우리 성도들의 삶 또한 평안하여 든든하게 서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가는 그 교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성도 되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평안하여 든든하게 서가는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 번 더 나의 경계가 분명해지고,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게 되는 그 마귀의 역사를 보게 되는, 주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